육십 대 후반의 노인이 무인 발권기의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취소.
잘못 눌렀는지 자꾸 반복합니다.
젊은 애들이야 머리가 잘 돌아가지고 다 하고 하는데 참 힘들어.
말로 해라 이러면 우리가 그걸 다 찍지도 못하고 또 말로 해서 또 다 상황을 저기를 못해 인식을. 홈페이지나 뭐 이런 데 들어가라지만 우리 나이 먹은 사람은 그런 걸 못 하잖아요.
줄을 서지 않아도 표를 살 수 있는 무인 발권기는 한산합니다. 인터넷이나 무인 발권 이용이 낯설고 서툴러 대다수 노인들은 창구에 줄을 서서 열차표를 구입합니다.
아니 뭐 뭐 할 줄을 몰, 몰라가지고 그죠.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현장 와야, 우리들은 그걸 하려면 아까 얘기대로 너무 복잡해, 힘들어.
스마트폰에 앱을 하나 깔면 쉽게 해결될 일인데 그것이 어렵습니다.
직접 현장에 가거나 애들을 통해서 구매를 합니다.
서울시청에 있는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는데도 기계 앞에 서야 합니다. 식당이나 카페도 무인 주문 계산기가 늘고 있습니다. 잘못 눌러 시간이 오래 걸리기 일쑤고 뒷사람들이 기다리는 것도 부담됩니다. 젊은 층에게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현상이 쉬운 일이지만 익숙지 않은 노인에겐 그림의 떡입니다.
어디에 가세요?
IT 기기에 익숙한 노인들도 검색과 카톡, 동영상 촬영 정도에 그치고 정작 실생활에 도움되는 예약 서비스나 은행 거래 같은 건 쉽지 않습니다. 고령층을 위한 정보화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프로그램이 다양하지 않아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하는 방법은 어, 제가 좀 알고 있지만 어, 실생활에 필요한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십사 퍼센트를 넘어선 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 무언가를 찾고 누르고 하는 것이 불편한 고령자를 위한 맞춤형 정보화 교육의 확대가 필요합니다. 국민리포트 남현경입니다.